안녕하세요. 춘천에서 경매 매수 대행을 진행해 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37평형 큰 평수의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1억 9천만 원, 현재 입찰가 70%인 1억 3,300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후평동 동아아파트는 가장 장점이 신호등만 건너면 강원대학교가 있다는 것입니다. 강원대학교는 학교가 커서 정문, 후문, 동문, 남문 등 정식 문이 4개가 있는데 그중 동아아파트는 가까운 문이 동문입니다. 이쪽 동문 위치에 의대, 간호대, 약대, 수의대가 있기에 그쪽 관련 학과 학생들에게 좋은 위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평수가 큰 평수인 대형 평수라서 투자로 접근하는 분은 쉐어하우스 같이 활용을 하게 된다면 투자 대비 좋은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방 4개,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동아아파트 바로 옆길 건너지 않고 담장 하나로 동부초등학교가 있고 북쪽으로 길 건너는 봉의고등학교가 있으며 서쪽 방향으로는 강원 사대부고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기에 학부모님 입장에서도 아주 좋은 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쪽 석사지구는 아파트 단지가 많이 분포되어 있기에 대형마트인 롯데마트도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춘천 호반체육관, 춘천시립도서관, 국립춘천박물관 등 생활 편의시설이 아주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비록 지어진 지 오래되어 30년이 돼가는 구축 아파트이긴 하지만 그만큼 생활면에서 편리함이 아주 많은 곳입니다. 실거주 하실 분이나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도 좋은 물건이니 이번 회차에 낙찰이 될 듯하니 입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경매 초보이시거나 권리 문제로 걱정이 되시는 분은 부자아빠 부동산으로 의뢰를 주셔서 편하게 물건을 낙찰 받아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2 타경 53050, 소재지 후평동 동아아파트 103동 502호입니다. 건물 면적은 102제곱으로 보통 37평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방 4개에 화장실 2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감정가는 1억 9천만 원이고요. 이번 회차 최저가 70%인 1억 3,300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매각기일은 2023년 2월 27일 월요일 10시입니다. 등기부 현황 참고해 보시고요. 2006년 소유권, 2021년 근저당 이후 가압류권으로 다 말소되는 그런 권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채무자 겸 소유자가 거주하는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현재 실거래가 판단해 보시면 2억 5천, 2억 2천에 거래되었던 실거래가가 있고요. 좀 더 보시게 되면 37평형 아파트가 1억 8천, 1억 4천, 1억 8천, 2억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생활 편리성이 좋기 때문에 전세가와 매매가가 가격 차이가 크지가 않습니다. 갭 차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그것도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지도를 보면서 좀 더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후평동 동아아파트는 춘천 시내 중심에 있는 곳이고요. 동아아파트가 여기 있고 이 앞쪽으로 대단지 아파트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입니다. 롯데마트를 이용하시면 가까운 거리에 대형마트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동아아파트의 최대 장점은 바로 길 건너가 강원대학교가 있는데 이쪽 동문이 바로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신호등만 건너면 바로 의대로 들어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의대와 동물병원 그리고 약학과 그리고 간호학과 등 그런 쪽에 관련된 과가 이쪽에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방 4개에 화장실 2개인 좀 큰 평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학생들을 상대로 한 쉐어하우스 개념을 이용하신다면 그것도 좋은 투자 아파트로 생각이 됩니다. 동부초등학교는 바로 길 건너지 않고 바로 옆에 있고요.
북쪽으로는 봉의고등학교가 바로 길 건너 쪽에 있습니다. 또한 반대로 서쪽 방향으로 조금만 걸어가면 강원 4대 부고가 있고 그 옆으로 강원대학교 병원이 있습니다. 아주 가까운 거리에 초등학교, 고등학교, 중학교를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학교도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그런 면을 판단하시고 입찰에 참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후평동 동아아파트 103동 502호 경매 물건이고요. 입구에서 바로 길만 건너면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강원대학교로 이어지고 저쪽 라인이 의대와 간호대 그리고 동물계열, 약대 그런 쪽이 위치하고 있는 곳입니다. 걸어서 바로 신호등 앞이기 때문에 이쪽에 학생을 둔 부모님이나 학생들이 많이 거주하면 편할 것 같습니다. 또한 길을 건너지 않고 바로 여기 옆쪽으로 가게 되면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초등학생 학생들을 둔 학부모님들은 걸어서 바로 신호등을 안 건너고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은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 앞쪽으로도 아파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도 아파트가 있고 여기 동부아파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바로 초등학교가 이어지고 있고요. 바로 경매 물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물건이 502호이기 때문에 이쪽 말고 중간층으로 5층입니다. 저 위쯤 되겠네요. 103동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담벼락을 건너서 바로 저기 초등학교가 있고요. 이쪽 뒤편으로는 봉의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아파트가 준공된 지 오래되었기 때문에 요즘에 이쪽 석사동 쪽, 후평동 쪽 오래된 구축 아파트들이 엘리베이터들을 다 새로 교체를 했습니다. 여기도 새롭게 아파트 엘리베이터가 교체가 돼서 넓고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래된 아파트라서 엘리베이터가 좀 낡은 데들이 있는데 이쪽은 모두 다 교체가 돼서 아주 현대식으로 깔끔한 엘리베이터를 보이고 있습니다.
5층입니다.
저희 물건 502호고요. 신문이 좀 쌓여 있네요. 전망을 보게 되면 거실에서 보이는 풍경은 이렇게 보일 듯해 보입니다. 나오면 이 앞쪽으로 재활용 분리수거 하는 곳이 보이고요. 저 앞쪽으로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곳이 보이고요. 구축 아파트들이 특징이 지상에도 주차 공간이 많이 있다는 건데요. 여기도 보시게 되면 지상에 주차장이 충분히 많게 주차를 많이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지하 주차장도 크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상에도 주차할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럼 현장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